이번 영상은 지난 10번째 게릴라를 함께한 카페 바잘트 커피를 소개해드리기 위한 인터뷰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바로 게릴라 화이팅.
그 다음에 이제 게릴라 얘기할게요.
아, 좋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영어로 basalt라고 현무암을 이제 명명하는 건데요. 모든 분들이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태어난 곳이 제주도예요. 제주도 하면 이제 화산 활동으로 인해 가지고 제주도가 이제 탄생된 섬이잖아요. 이 지질이 이제 암반석이 저희는 이제 현무암으로 돼 있기 때문에 현무암을 이제 영어로 하면 basalt예요.
어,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S 발음이 이제 독일에서는 G 발음이 되다 보니까 이제 바잘트라고, 제가 듣기에는 그 소리가 그리고 철자 자체도 너무 이뻐서 제가 태어난 곳이기도 해서 바잘트라고 이름을 짓게 됐고, 발음 기호입니다. 어떻게 보면 발음 기호예요. 발음 기호로 썼을 때 바잘 이렇게 됩니다.
아, 아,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어,
그리고 우리 가게를 상징하는 이제 동물을 생각하다가 제주도에 많은 게 이제 말이고, 그리고 저희가 또 말띠예요.
음, 어허,
말띠. 하나밖에 없는 따님이 좋아하는 동물이 말이어서 자연스럽게 형상화해서 저희 매장의 마크가 됐습니다. 저희는 이제 가장 젊은이들이 있는 대학가죠. 어떻게 보면 제주도에 대학가고 그다음에 큰 대도로변에 있는 카페다 보니까 방향성이 아무래도 조금은 좀 밝고 캐주얼한, 그런 거를 이제 초점으로 해서 누구나 왔을 때 부담스럽지 않고 커피가 어렵지 않다. 저희는 이제 강점이 페어링이다 보니까 처음 커피를 대하는 친구들이 낯설지 않게, 아, 커피가 어려운 음료가 아니구나. 대학생 때 거의 처음 커피를 마시긴 하잖아요, 솔직히.
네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스페셜티도 이제 취급을 하다 보니까, 아, 커피가 어려운 게 아니구나. 어? 이 디저트하고도 맛있네. 여기하고도 맛있네. 그냥 커피도 맛있지만, 그런 처음으로 대할 때 좋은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카페가 되는 게 저희 방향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저희 바잘트가 추구하는 그런 방향이에요.
음,
커피는 어렵지 않다. 그리고 누구에게나 맛있는 커피.
누구에게나 맛있는 커피.
네네네. 그리고 누구에게나 맛있는 디저트.
아시잖아요. 커피도 솔직히 기본 아메리카노도 맛있긴 한데 거기에 조금의 당을 더 넣으면 더 맛있어요.
살아나죠.
라떼도 그렇고 단 게 맛있어요. 대중성한테는 단 커피인데 굳이 우리는 커피를 한답시고 스페셜티 스페셜티 얘기하면서 맛을 논원하는 건 좀 웃긴 것 같고, 맞습니다. 저한테는 누구에게나 다가갈 수 있고 맛있는 커피가 스페셜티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표방하려고 금액도 솔직히 저희가 로스팅을 하진 않지만 금액도 이제 적당하게 받고 대신에 와, 근데 이런 커피가 있었어? 그런 친구들이 많이 와주는 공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처음 오픈할 때부터 바잘트 크림 라떼겠죠. 애착은 저희 자존심이고 싫어하면 어쩔 수 없고, 저희가 솔직히 조금 어려운 게 메뉴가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굉장히 많은데 그 이유는 다 맛있어요.
자신감이 좋으시네요.
자신감이 아니라 뭘 빼질 못하겠어요.
예.
솔직히 걷어내야 되고 심지어 지금 더 놀 게 많아요.
음, 어,
모든 분들한테 좀 알려주고 싶은데 솔직히 아시겠지만 오시면 드시는 게 있잖아요. 자기가 먹는 커피가 있잖아요.
그쵸.
근데 그런 것조차도 그렇다고 또 여기서 판매를 안 하면 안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다 갖추어지게 되고, 근데 그걸 좀 이제 덜어내려고 하고 있고요.
음,
또 아까 말했잖아요. 저희가 핸드드립도 있고 심지어 이제 스페셜티를 갖고 사이폰, 생소한 사이폰 커피도 해요.
음, 맞아요.
사이폰 커피도 하고, 그리고 정말 여기 오시는 분들은 지금 남일님 같은 분들은 아시지만 스페셜티를 갖고 저는 에스프레소도 내립니다.
음,
에스프레소도 내리다 보니까 세 가지를 다 할 수 있어요. 에스프레소, 핸드드립, 그리고 사이폰.
맞아요.
그런 카페는 흔치 않다고 봐요. 그리고 그게 꼭 내가 잘내서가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커피집이니까 이 정도는 갖춰져 있으니까 다 내려야 될 것이고, 그런 마음에 그렇습니다. 뭐 자신감 있는 건 아니고요.
주차장 얘기도 한번 해주세요.
아, 네, 맞습니다. 그렇게 크진 않겠지만 다 합치면 한 15대 정도는 들어갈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주말이나 주중에 오실 때 시청에 솔직히 주차할 곳 정말 없습니다.
맞아요. 제가 언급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이거.
아, 진짜 저도 홍보를 하고 싶은데. <laughs>
아주 좋은 포인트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우선 게릴라 처음 봤을 때 어떠셨어요?
첫인상? 두 분은 원래 제가 알고 있던 분들이라 친한 사람들이라 첫인상? 첫인상이라고 하기엔 조금 그렇고 게릴라를 어떻게 생각하세요가 더 맞을 것 같아요.
네.
이상했죠.
이상했다.
뭐 하는 건가? 왜 커피를 공짜로 주나?
음,
고급스러운 스페셜티를 바람 불면 바람 분 대로, 추우면 추운 대로, 더우면 더운 대로, 하지만 부럽다, 좋다, 젊다, 그게 딱 왔어요.
어,
이야, view 좋은데, 그리고 가고 싶은 곳, 아무래도 젊으니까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그 용기가 굉장히 좋고 좋았고, 지금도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커피를 잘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그게 더 보기 좋고, 저같이 이게 조그만 매장에 얽매이지 않고, 그리고 지금은 제 알기로는 돈을 금전적인 걸 받지 않고 내려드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맞습니다.
그렇기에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지금 아니면 못할 것 같고, 그렇다고 계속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앞으로 뭐 큰 거를 보기 위해서 그걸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너무 멋있고 항상 응원하고 있는 두 분이고 팀인 게릴라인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게릴라?
게릴라에 대해서, 저희에 대해서.
저는 솔직히 진짜로 계속 생각을 했던 건데, 뭐 장소나 이런 거 그냥 뭐 저희 가게 같은 경우에 지금 매주 일요일 날 쉬거든요.
음,
매주 일요일 날 쉬는데 솔직히 일요일 날이 손님이 굉장히 많아요. 지나가는 친구들이 많은 곳이에요. 그 젊은 친구들이 더 많이 왕래하는 그 일요일에 여력만 된다 그러면 여기를 뭐 장소로 해서 내어주고 싶을 정도로 예전부터 생각했던 거예요, 이거는.
어, 아, 정말요?
그럼요. 근데 공짜로 하니까 그걸 어떻게 이렇게 접목을 시켜서 할 수 있을까?
음,
저도 같이 하고 이렇게 뭘 기획하고 뭐 행사하고 하는 건 너무 좋아요. 근데 혼자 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처럼 게릴라에서 안 해봤던 에스프레소 바를 같이 해본다던가 아니면 여기서 뭐 행사 같은 거 뭐 바자회 같은 걸 할 수 있다거나.
그쵸, 그쵸. 너무 훌륭하죠?
일요일 날이 좀 사람이 많이 올 수 있어서 지나가는 친구들도 그렇고, 저희는 언제든지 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위치도 그렇고, 맞아요, 맞아요.
그게 상생이라고 하면 뭐 시너지가 일어나고, 야, 일요일 날은 거기서 무슨 행사하는 곳이래 라든가 갑자기 지금 생각이 난 건데.
음, 그쵸, 그쵸.
정말 그 이후로. 네.